오늘 하루도 잘 보내셨는지요? 여기는 강마을입니다. 사랑하는 별 하나. 나도 별과 같은 사람이 될 수 있을까? 외로워 쳐다보면 눈 마주쳐 마음 비춰주는 그런 사람이 될 수 있을까? 나도 꽃이 될 수 있을까? 세상 일이 괴로워 쓸쓸히 밖으로 나서는 날에 가슴에 환히 안기어 눈물 짓듯 웃어주는 하얀 들꽃이 될 수 있을까? 가슴에 사랑하는 별 하나를 갖고 싶다. 외로울 때 부르면 다가오는 별 하나를 갖고 싶다. 마음 어두운 밤 깊을수록 우러러 쳐다보면 반짝이는 그 맑은 눈빛으로 나를 씻어 길을 비추어주는 그런 사람 하나 갖고 싶다. 이성선 시인의 시 사랑하는 별 하나였습니다. 별을 잊고 사는 시대에 별처럼 반짝이고 있는 시입니다.
별 같은 사람들이 서로의 어둠을 비춰주고 또 세상을 조금씩 밝게 비추며 함께 살아가는 세상은 얼마나 아름다울까요? 끝내 별 하나를 가질 수는 없겠지만 깊어가는 밤하늘을 바라보며 맑은 눈빛의 별 하나, 별 같은 사람 하나 갖고 싶다는 생각을 해봅니다. 나도 별과 같은 사람이 될 수 있을까 생각하며 살아가는 사람 곁에는 언젠가 꼭 밤 깊을수록 더 반짝이는 별 같은 사람 가만히 내려앉는다지요.